어제 하루 동안 미국의 신규 확진 환자가 팔만 천오백팔십일 명을 기록하며 월드오미터 기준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어제 하루 동안 가장 많은 신규 확진 환자를 기록한 주는 텍사스, 일리노이, 플로리다입니다. 시월 이십구일에 코로나십구 집계를 정리해드립니다. 오전 열 시 기준 전세계 코로나십구 누적 확진 환자는 사천사백구십일만 이천팔백사십이 명, 누적 사망자는 백십팔만 천백구십육 명입니다. 국가별 코로나십구 누적 확진 환자는 미국, 인도, 브라질, 러시아, 프랑스 순으로 많습니다. 국가별 누적 사망자는 미국, 브라질, 인도, 멕시코, 영국 순으로 많습니다. 미국 내 코로나십구 누적 확진 환자는 구백십이만 삼천이백이십구 명, 누적 사망자는 이십삼만 삼천백오십칠 명입니다. 어제 하루 동안 신규 확진 환자는 팔만 천오백팔십일 명 늘었고 신규 사망자는 천삼십 명 증가했습니다. 주별 누적 확진 환자는 텍사스, 캘리포니아, 플로리다, 뉴욕, 일리노이 순으로 많습니다. 주별 누적 사망자는 뉴욕, 텍사스, 캘리포니아, 플로리다, 뉴저지 순으로 많습니다. 다음은 조지아주 코로나십구 현황입니다. 주 보건당국의 어제인 이십팔 일 오후 두 시 오십 분 집계에 따르면 조지아주의 누적 확진 환자는 삼십오만 오천이십오 명, 누적 사망자는 칠천팔백칠십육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어제 하루 동안 신규 확진 환자 천칠백삼십사 명 증가했고 신규 사망자는 삼십사 명 증가했습니다. 다음은 카운티별 집계입니다. 풀턴 카운티 누적 확진 환자 삼만 천이백이십 명, 누적 사망자는 육백이십 명입니다. 이십칠 일에서 이십팔 일 사이에 신규 확진 환자는 백팔십이 명 늘었고 신규 사망자는 한 명 늘었습니다. 이십칠 일에서 이십팔 일 사이에 신규 확진 환자는 백팔십이 명 늘었고 신규 사망자는 한 명 늘었습니다. 귀넷 카운티 누적 확진 환자 삼만 오백팔십육 명, 누적 사망자는 사백사십오 명입니다. 신규 확진 환자는 백칠 명 늘었고 신규 사망자는 두 명 늘었습니다. 캅 카운티 누적 확진 환자 이만 천구백칠십칠 명, 누적 사망자는 사백오십칠 명입니다. 신규 확진 환자는 백십 명, 신규 사망자는 세 명 늘었습니다. 이것으로 오늘의 코로나십구 집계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